국내 만성 질환자들은 매년 급격히 증가하고 있으며 정부에서 만성질환에 지출하는 비용이 전체 진료비의 사십일 퍼센트나 됩니다. 특히 삼십 대에서 오십 대 한창 일하는 시기의 근로자들의 만성질환이 증가하고 있으며 관리 참여율은 현저히 떨어집니다. 임직원의 만성질환 예방, 관리하고 있으신가요? 코로나십구의 전세계적 유행으로 인류의 건강은 물론이고 기업의 경제적 손실을 가져왔습니다. 또 만성질환을 앓을 경우 전염성 질병에 취약합니다. 임직원 개인의 지속적인 건강관리부터 체계적인 의료 서비스까지 제공하는 dual. 직원들의 건강이 튼튼한 기업을 만듭니다. 현재 기업 의료 복지는 각 서비스의 개별 운영으로 예약 절차가 복잡하고 건강을 관리할 전문 인력의 부족, 체계적 시스템의 부재로 효율적인 건강관리가 어려운 현실입니다. 임직원의 건강을 위해 기업에서 건강검진을 제공해주고 있지만 매년 같은 검진, 정보 전달에 그치는 검진만으로는 평상시 건강 증진이나 질병 예방, 관리는 해줄 수 없습니다. 결국에는 임직원의 건강 문제는 해결되지 못한 채 방치되며 이 문제는 고스란히 기업의 경제적 손실로 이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 dual은 양방향 의사소통형 건강관리를 제공합니다. 평상시 만성질환을 포함 건강관리를 할 수 있도록 전문가가 지속적 맞춤형 관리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개별 운영으로 복잡했던 의료복지 서비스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제공합니다. 건강검진 예약은 물론 예방접종, 유전자, 심리상담 서비스 등 dual 플랫폼 안에서 해결합니다. 세 번째, 기업에서는 모듈화된 서비스로 필요한 서비스만 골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관리자는 한눈에 임직원의 건강관리를 확인할 수 있는 통계 분석 자료 포함 관리 기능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전문성과 편의성 제공을 통한 능동적 건강관리 문화를 선도하는 헬스케어 플랫폼 dual. 기업과 임직원이 원하는 의료복지의 시작으로 건강한 임직원, 건강한 회사를 만들어갑니다. dual 헬스케어.